어? 이상하네. 오늘은 왜 이렇게 조용하지? 평소랑 완전 딴판이야. 으이, 설마 또 토마가 짜고 치는 건가? 토마! 토마! 이봐, 숨지 말고 나와. 다 봤어. 에? 아무 반응도 없잖아. 토마가 어디로 갔지? 에? 평소엔 얌전하던 타로마루가 오늘은 좀 이상하네.
두 분 토마를 보셨나요?
아야카랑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설마 무슨 일 생겼나?
큰일이에요. 오면서 토마가 텐료봉행 사람한테 잡혀갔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전 소식이 진짜인지 판단할 방법이 없어 이곳에 확인하러 온 거고요. 토마가 약속 시간에 오지 않았다는 건 그 소식이 사실이라는 뜻이네요. 라이덴 쇼군이 천수백안 신상 앞에서 백 번째 신의 눈의 수완의식을 거행할 거예요. 그리고 신의 눈을 가진 그 백 번째 사람은 공개적으로 신의 눈을 몰수당하는데 그게 아마 토마 같아요.
설마 토마가 전에 들었다던 텐료 봉행에서 준비 중이라는 의식이 수완 의식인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쇼군님과 텐료봉행 사람들은 백 번째 신의 눈의 수완의식으로 안수령의 단계적인 성과를 증명할 생각인가 봐요. 안 돼! 토마를 구해야 해요.
그래! 네가 직접 가면 야시로 봉행이 라이덴 쇼군의 적이라는 얘기가 되는걸. 대놓고 라이덴 쇼군에게 저항했다간 야시로 봉행 사람들까지 말려들 거야.
어쩔 수 없죠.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의식이 곧 시작된다고요. 이대로 토마를 포기할 순 없어요. 토마는 제 친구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린 함께. 하지만... 네, 그럼 전 무사히 돌아오시길 기다릴게요.
걱정 마, 아야카. 친구의 목숨이 달렸으니까 절대 실수하지 않을 거야.
응. 신의 눈 없이도 원수의 힘을 사용하다니. 넌 예외구나. 예외는 영원의 적. 널 신상에 묻겠다.
일어나! 빨리!
쇼, 쇼군, 방금 그자는...
그를 안수령에 올려라. 다음에 볼 땐 한 번 더 베어주마.
유리 주머니 같은 식물은 습한 환경을 좋아해서 비가 온 후 따는 게 좋아. 찾아낸다면.
저기 봐! 저 사람 저항군이지? 문제가 생겼나 본데 빨리 가서 도와주자!
실력을 보여줘라. 적군.
얼음과 서리가 되어.
수행이 부족해.
우, 살았다. 아, 이대로 죽는 줄 알았어. 도와줘서 고마워. 난 저항군 객가지 소대 테페이야. 전선으로 배치돼서 공을 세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시작부터 <laughs> 우스운 모습을 보였네. 음, 옷차림을 보니 너흰 저항군 같진 않은데 저항군에 들어오려고? 잘 됐다. 며칠 전에 고로님께서 일손이 부족하다고 하셨거든. 정말 다행이야. 저항군 군영까지 데려다 줄게. 하지만 그 전에 저항군의 현재 상황부터 설명하지. 너희도 봤다시피 우리 저항군은 전장에서 계속 열세에 몰렸어. 막부군은 영원을 지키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텐료 봉행의 대장 쿠조 사라까지 있어서 아주 막강해. 우리 쪽은 안수령 때문에 신의 눈이 있는 사람이 아주 적은 상황이지. 그래도 아직까진 상고노미야님의 각종 묘책과 고로님이 이끄는 저항군 전사들이 용맹하게 싸워주고 있어서 버틸만 하지만. 아, 나도 신의 눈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럼 상고노미야님과 고로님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전장에서 큰 공도 세울 수 있을 텐데. 참, 방금 원소의 힘을 사용하던데 너도 신의 눈이 있는 거야?
얜 특별해. 신의 눈 없이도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거든.
진짜? 대단한걸? 그럼 안수령이 너한텐 전혀 효력이 없다는 거잖아. 널 고로님께 추천해드려도 될까? 고로님도 분명 기쁘게 맞아주실 거야. 그럼 나도 큰일을 한 셈이겠지. 물론 너처럼 막부무사 몇 명쯤은 거뜬히 쓰러뜨리고 검으로 공을 세우는 게 더 좋지만 말이야. 암튼 시간이 없어. 바로 출발하자. 사건의 전말은 이래요, 고로님. 제가 막부무사한테 둘러싸여 있는데 두 사람이 절 구해줬죠. 게다가 신의 눈 없이도 원소의 힘을 쓸 수 있고 엄청 강하다고요. 저항군에 들어오게 합시다.
음. 너도 들었겠지만 현재 저항군의 목표는 막부군을 무너뜨리고 안수령을 뒤집는 거야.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 전장에 뛰어든 모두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 네가 들어오려는 이유를 말해봐. 저항군은 전투 의지가 없는 사람을 들일 수 없고 개인적으로도 네가 잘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백 번째 신의 눈에 수완의식 말하는 거야? 이나즈마 성에서 일어나긴 했지만 우리도 들은 적이 있지. 의식에서 소동이 일어났다던데. 정말 이상해. 그 라이덴 쇼군이 직접 나섰는데 왜... 근데 갑자기 그건 왜? 무슨 정보라도 있는 거야? 뭐?
게다가 우린 라이덴 쇼군이랑 한바탕하고 백 번째 신의 눈을 가진 사람까지 빼돌렸다고. 지금은 막부군한테 수배당하고 있어서 여기까지 온 거야.
그러고 보니 최근 작전 중에 막부 무사한테서 지명 수배령을 발견했었어. 금발의 여행자와 날아다니는 신비로운 폐... 씨, 너희였다고?
내가 왜 날아다니는 신비로운 펫이야?
미안, 어, 실례했군. 두 사람의 상황은 알겠어. 저항군을 대표해 정식으로 환영하지. 상고노미야님은 지금 저항군 군영에 안 계셔. 어디 계시는지도 모르고. 근데 떠나기 전에 평소대로 하면 된다고 당부하셨어. 우선 테페이랑 같이 주변을 둘러본 다음 전선작전에 투입시키려고 하는데 괜찮지?
저도 괜찮습니다. 내가 한때는 보급부대였어서 이런 일쯤은 식은 죽 먹기라고. 우리 저항군의 열정을 느끼게 해줄게. 우선 부상병 군영부터 가보자. 거기 내 친구들이 있어. 새로운 멤버가 들어오면 꼭 소개해주겠다고 약속했거든. 이제부턴 함께 싸우게 될 전우니까.
금방 따라갈게요.
도망갈 생각 마. 발밑을 조심해.
드디어 해결했네. 영지 주변엔 순찰 도는 저항군 병사가 많아서 막부군이 여기까지 오는 건 불가능한데? 설마 스파이? 막부군과 결탁해서 우리 쪽 정보를 넘기고 영지까지 쳐들어오게 냅둔 걸 거야. 스파이를 잡고 영지를 지켜야 해.
뭐라는 거야? 방금 영지 주변을 유심히 살폈는데 근처 담벼락이 무너졌더라고. 막부군은 그 점을 이용해서 근처 절벽을 타고 올라온 뒤 무너진 담벼락으로 영지에 쳐들어온 걸 거야. 담벼락을 고친 다음 근처에 경비병을 더 보내면 다시는 이런 일도 없을 테지.
그런가? <laughs> 마침 근처에 목재랑 밧줄이 있으니까 우리가 고치지 뭐. 시합하자 신입. 얕보지 말라고. 보급 업무는 자신 있거든. 좋아, 이 정도면 되겠지. 막부군 놈들 날아서도 못 들어올 거다. 내가 저항군을 위해 또 한몫했군. 어렵게 전선으로 배치돼서 정정당당하고 멋지게 싸우고 싶었는데.
전선에 엄청 집착하는 것 같네.
고로님 말씀처럼 우린 모두 전투의지가 있어서 저항군에 가입한 거야. 기여하는 방법은 각자 다른 거지만 이왕이면 직접 막부무사 몇 명을 쓰러뜨리고 싶지 않겠어. 참, 군영은 대충 다 둘러봤으니 이제 고로님한테 가보자. 운 좋으면 전선에 나가 싸우는 임무를 받을 수 있을 거야.
와우!
어라? 고로님 안 계시나?
변수가 생겨 고로님은 지금 전선에서 병사들을 이끌고 계신다. 얼마 전 막부군이 정면전에 인원을 더 투입시켰어. 심지어 쿠조사라가 직접 이끌고 있지. 우리 쪽은 상고노미야님이 며칠 동안 모습을 안 보이고 계셔. 상황이 아주 불리해. 계속 물러났다간 우리 측 사기에 엄청난 타격을 줄 테지. 지금으로선 고로님께서 전세를 만회해 주시길 비는 수밖에.
우리도 전선으로 가자. 전투 능력이 있는데 여기서 지켜볼 수만은 없잖아. 절대 막부군이 타타라스나를 통과하게 둬선 안 돼.
너뿐인가. 이번엔 너희의 그 군사님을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자 때문에 우리 막부군이 꽤 애먹고 있거든. 저항군이 여태까지 버틴 것도 그녀 덕분이고. 그래도 슬슬 끝내야지. 병력 차이가 심한 상태에서 책략은 이제 의미 없어. 저항군의 속사정은 이미 파악했다. 쇼군님께 거역하는 자는 모두 벌을 받게 될 테야.
난 상고노미야님과 저항군의 장병들을 믿는다. 안수령은 옳은 길이 아니니 우린 끝까지 투쟁할 거야!
하, 무방하다. 한 가지 더. 최신 수배령은 이미 받겠지. 그 금발의 여행자는 지금쯤 너희 쪽에 있을 거고. 그 자를 넘기면 숨 돌릴 시간은 주겠다. 지금 당장 결전을 펼쳐봤자 양쪽 모두에게 좋을 건 없으니.
그럼 갑자기 인원을 더 투입시킨 건?
그 자는 쇼군님께 아주 중요해. 하지만 저항군에겐 없어도 그만일 테지.
아니! 그녀는 저항군에게도 똑같이 중요하다. 저항군에 들어왔으니 지금은 내 부하야! 절대 넘길 수 없어! 저항군은 절대 동료를 배신하지 않는다. 이건 상고노미야님이 아주 오래전 정하신 규칙이야.
고로님!
테페이, 그리고 너까지? 여긴 왜 온 거야? 좋아, 그럼 같이 싸워보자고!
또 만났군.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아. 저항군 뒤에 숨어 있으려고 그쪽에 붙은 줄 알았는데 여기 나타난 걸 보니 생각보다 용맹한 놈이군. 그렇다면 제안 하나 하지. 이번 진도비무는 네가 저항군을 대표해서 출전하는 거야. 어때?
진도 비무.
그게 뭐야?
전쟁 시작 전에 양측에서 엘리트 병사를 한 명씩 내보내 대결하는 거야. 우세한 쪽에겐 큰 의미 없지만 열세인 쪽한텐 사기를 끌어올릴 절호의 기회랄까? 근데 상대의 의도는 아주 분명해. 이 틈에 널 잡아가려는 거지. 그냥 바로 싸워도 되니까 무리할 거 없어.
싸울 거야, 여행자? 네가 결정해.
발밑을 조심해.
쇼군님께선 영원을 위협하는 요소를 모두 제거하라고 명하셨지.
조심해. 상대도 아주 강하니까.
인정 못해.
힘내!
소모전이라니. 여행자, 조금만 더 버텨.
정정당당하게 결투하지. 수행이 부족.
역시 제법이군. 비문은 계속해봤자 의미 없겠어. 제군들이여, 공격하라! 진리가 웅대하듯 번개신 또한 영원하리!
전쟁을 피할 순 없겠군. 전투 준비! 다들 날 따르라! 물러서지 말고 전선을 지켜라!
어? 산고노미야님!
오래 기다렸다, 복병들이여. 지금이 기회다.
여전히 침착하시군요, 군사님.
용병값만 제대로 쳐주라고! 가자!
오랜만이야, 친구.
후퇴한다!
안녕? 정식으로 만나는 건 처음이네. 간단히 소개할게. 난 산고노미야 코코미. 저항군의 주동자이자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무녀야. 이런 칭호는 처음 들었겠지. 쉽게 말해 와타츠미 섬은 지금 내가 관리하고 있어. 거긴 저항군의 최후방이기도 하고. 북두와 카즈야한테서 네 얘기를 듣긴 했지만 저항군에 가입할 줄은 몰랐네. 앞으로는 뭐 할 계획이야? 그럼 산호궁에서 잠깐 쉬었다 갈래? 막부군이 일단은 후퇴했지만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안수령이 폐지되지 않고 텐뇨 봉행과 라이덴 쇼군이 멈추지 않는 한 문제는 해결되지 않지. 산호궁에 가서 앞으로의 대책을 논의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때?
나, 나도 가도 될까? 와타츠미 섬은 익숙해서 계속 가이드해줄 수 있어.
고로, 그동안 수고 많았어. 저항군은 막부군보다 훨씬 약한데 내가 없는 동안 많이 힘들었지? 한동안은 남아서 막부군을 지켜보고 부상자들도 치료해줬으면 해. 용병과 카즈야도 여기 남게 될 테니 부담이 훨씬 줄 거야.
걱정 마세요, 상고노미야님!
난 할 일이 남아서 먼저 산호궁으로 돌아갈게. 준비되면 테페이를 찾아가봐. 그가 널 산호궁으로 안내해줄 거야. 그동안의 수고 정말 고마워. 이제부턴 내가 너와 함께 싸울게. 이나즈마의 미래를 위해.